다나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 추가된 챕터 오십육 챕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사용할 무기는 현재 제가 에픽 무기가 다섯 개가 있는데 어떤 무기를 사용할 거냐, 바로 돌림판을 돌려서 나오는 무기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자, 이 돌림판을 돌려서 나오는 무기를 가지고 오십육 챕터 도전해 볼게요. 뭐 어떤 거든 나와도 되는데 리볼버만 아니면 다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떤 게 나올지. 아, 야구 방망이 나왔네요. 그러면 야구 방망이로 오십육 챕터 해볼게요. 그러면 야구 방망이로 하고 기술 부품은 그냥 이대로 사용할게요. 그리고 아이템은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십육 챕터 야구 방망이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번개 받을게요. 자, 처음 도전합니다. 비용 드론 받을게요. 좀비하고, 어, 얘 뭐야? 매니저인가? <laughs> 핸드폰 던지는 좀비가 나오고, 얘들은 늑대인가? 늑대가 나오네요. 새로운 몬스터네요. 그 요 늑대가 살짝 뭐지? 원거리 공격을 하네요. 전파, A형 드론요? 전파 같은 걸 쏘는 건가? 뭔가 이 와이파이 같은 거를 발사하네요. 보호막이 하나 있어야 될까요? 자, 로켓 받겠습니다. 코뿔소 같은 몬스터도 나오고요. 모기도 나오네요. 야구 방망이로 이게 가능할지. 자, 새로 고침할게요. 음, 아, 일단은 피트니스 받고요. 과연 야구 방망이로 오십육 챕터가 클리어 가능할까요? 근데 뭐 야구 방망이 워낙 좋으니깐요, 성능이. 번개 받았고 축구공 받아야 되는데 보자, 수호자를 하나 받아야 될지. 자, 수호자 하나 받을게요. 자, 방어형 스킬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게 만약에 야구방망이가 레전드면 수호자가 필요 없거든요. 이게 사방으로 공격하고 사방으로 밀쳐내니까. 근데 아직 야구방망이가 에픽이니까 어, 수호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제가 이번 영상에서 댓글에 보면 오십칠 챕터하고 오십팔 챕터가 어렵다고 돼 있었거든요. 오십육 챕터가 어렵다는 얘기는 없었는데 좀 할만하지 않을까요? 어, 그럼 지금 늑대가 새로 나왔는데 중간 보스도 늑대 중간 보스가 나오려나?
아, 맞네요. <laughs> 늑대 중간 보스가 나오네. 얘도, 어우, 얘는 사방으로 전파를 쏘네? 얘들은 왜 이런, 이런 공격을 할까? 아, 할퀴기 공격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건가? 아무튼 늑대가 원거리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고기 있는데 늑대들이 고기를 먹지. 어, 에너지가 꽤 따랐네요. 일단 조심하고. 아직은 아까 방망이를 안 먹어가지고 하나도 스킬을 안 먹어가지고 방망이 범위도 좁고 공속도 지금 느리네요. 아, 방망이를 그냥 바로 먹었어야 되나 본데. 어우, 잘 안 죽네. 어, 죽을, 어, 중간 보스는 잡았습니다. 이제 삼 분에는 어, 삼 분 또 늑대네. 그냥 계속 늑대가 나오네요. 상자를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상자에서 방망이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한 개. 설마 소화져 나왔네요. 아, 방망이 이제 방망이 계속 받을게요. 스킬 조합한다고 방망이를 안 먹었더니 방망이 지금 범위가 너무 좁습니다. 이번 챕터는 그냥 계속 늑대가 계속 나올 것 같네요. 뭐 새로운 몬스터다 보니까 새로운 몬스터 위주로 계속 나오네요. 근데 뭐 늑대가 체력이 많은 몬스터는 아닌 것 같네요. 그래도 원거리 몬스터다 보니까 체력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망이는 그래도 거리 조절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가까이 가면 몬스터한테 맞고 너무 떨어지면 또 공격이 안 들어가니까 거리 조절을 좀 잘하면서 방망이요. 늑대를 방망이로 잡고 있습니다. 방망이로 때려잡고 있네요. 어, 지금 그냥 다 늑대만 나오네. 아, 방망이요. 아, 벌써 중간 보스네요. 야, 중간 보스요. 첫 번째 보스요. 첫 번째 보스는 쥐네요. 이번, 우와! 맞아버렸네. 아, 이게, 아, 이 방망이의 좀 단점이죠. 방망이로 공격을 하면 안 되겠네요. 일단은 드론 위주로 공격을 한다는, 오, 또 맞을 뻔했네. 근데 G 공격이, 이게 점프 공격이 오십일 챕터인가 처음에 나왔을 때 이 점프 공격이 상당히 빨랐는데 약간 좀 느려진 것 같습니다. 그게 너무 빨라서 약간 패치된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는 이 점프 공격이 피하기가 어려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거 보면 점프 속도에 약간 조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방망이로 그래도 마무리, 방망이로 마무리 했고요.
이번에는 늑대인데 색깔이 약간 다른 것 같은데요. 보라색. 총알 하나 받고요. 번개 받고요. 또 이제 방망이가 사성이 되니까 이제 오, 오성. 오성 되면 이제 상당히 빨라지죠. 범위도 넓어지고 속도도 상당히 빠릅니다. 재미있는 방망이가 제일 재밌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니 잠깐만, 이거 먹으면 루실 되잖아. 아, 이거 먹을게요. 예. 그 돌파 재료를 미리 먹어놨었는데 그래서 루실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드론 받고요. 어, 늑대한테 방망이 좋네요. 근데 늑대 이 원거리 공격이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네요. 사거리가 짧아서 그런 건지. 다 밀어내고 일단 로켓 받을게요. 수호자 돌파를 안 해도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 지금 방망이로 다 밀어내니까 일단 수호자는 나중에 올릴게요. 방어가 필요하다 싶으면 수호자 올릴게요. 아직은 방망이로 될 것 같으니까 지금은 드론 위주로 올려서 빨리 드론을 파괴자 돌파하고 새로운 스킬을 받아야 됩니다. 이제 방망이가 보스 공격이 약간 보스 공격이 좀 어렵니까 축구공을 빨리 받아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신발을 미리 받아 놓을게요. 늑대가 어렵진 않네요. 얘들 체력이 많진 않아서, 그리고 막 그렇게 빠른 몬스터도 아니고 어, 늑대는 그냥 할만한 몬스터인 것 같네요. 이 모기가 더 까다롭네요. 모기, 모기가 왜 이렇게 날아다니나 지금. 자석 먹고요. 음, 수호자 하나 받을게요. 번개 받고요. 어, 방망이면 이제 원거리, 원거리 몬스터가 나오면 아마 힘들 것 같은데 지금 뭐 다 원거리가 아니라서 어렵진 않네요. 무기가 잘 나왔네요. 돌림판에서 돌려서 나온 무기인데 어, 방망이 잘 나왔네요. 이제 방망이가 레전드가 되면 이제 삼백육십 도로 다 공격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수호자도 필요 없어지고 아마 이렇게 가만히 서 있어도, 일반 몬스터는 아마 가만히 서 있어도 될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방망이가 이제 레전드가 되면 중간 보스도 근접이라서 어렵진 않네요. 그냥 때리면 될 것 같고. 근데 체력이 많네요. 잘 안 죽네. 어, 자석이 두 개. 일단 얘들 좀 정리하고, 잠깐만요. 음, 아직은 돌파가 안 되니까 자석 먹고 큐브 수호자 받고요. 또 수호자 받고요. 어, 두 번째 보스 나옵니다. 자, 자석 먹고요. 아니, 늑대야? 파쇄자? <laughs> 이름이 왜 파쇄자지? 파쇄는 뭔가 다 부신다는 거 아닌가?
오, 체력이 많아 보입니다. 얘는 일단 돌진을 하고 돌진을 하고 <laughs> 일단 돌진하고 점프는 할, 하려나? 일단은 처음 보는 보스, 보스라 공격을 잘 모르겠네요. 일단 돌진만 하고 있습니다. 약간 광란의 개? 광란의 개랑 좀 비슷해 보이는데요.
아니야.
오, 점프하네. 오, 광란의 개랑 비슷한 거 아니네. <laughs> 점프를 해버리네요. 아, 파괴자. 파괴자 만들어. 오, 뭐야. 눈덩이를 눈을 내리게 만드네요. 어, 얘가 마법을 쓰네요. 늑대가. 음, 눈 내리는 공격도 그렇게 빠르진 않고, 예, 피할 수 있네요. 미리 이제 나오니까 바닥에. 근데 요 점프가 살짝, 근데 점프도 얘가 점프 공격 범위가 좁아서 약간 빠르게 피하면 피하기가 어렵진 않네요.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이면 아마 안 맞을 것 같고. 자, 잡았습니다. 파쇄자도 잡았고요. 지금 자석이 세 개가 되네. 얘들도 뭐 잘 밀리니까 갇힐 일 없을 것 같습니다. 다른 무기면 얘들이 위험했을 것 같은데 방망이라서 뭐 그냥 다 밀어버리네요. 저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한쪽으로 이렇게 밀면서 뚫으면서 얘들 잡아야겠네요. 가만히 있으면 아마 갇힐 것 같고 사방으로 둘러싸일 것 같고. 근데 코뿔소, 녹색 코뿔소로 몬스터, 아유 잠깐만, 중간 보스까지 나오면 약간 위험할 것 같은데? 아, 안되겠다. 반대로 보스, 중간 보스 반대로 밀게요. 어? 근데 중간 보스가 다른 보스, 아, 다른 몬스터한테 둘러싸여서 못, 못 오고 있네? 이번 챕터는 완전 늑대네요. 늑대, 늑대 몬스터 특집이네. 있네요. 아, 에너지 큐브 받으면 이제 뭐야, 번개 돌파되고요. 아, 축구공. 이렇게 축구공이 딱 나와주네요. 연료도 받긴 받아야 되는데 일단은 번개 만들게요. 벌개, 번개 돌파. 아, 지금 그러면 중간 보스가 두 마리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오오오. 이번 챕터, 이 챕터가 쉬운 것 같진 않은데? 방망이니까 지금 안 갇히고 밀어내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무기였으면 살짝, 아, S검이면 괜찮았을 것 같고, 다른 무기였으면 약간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중간 보스 하나 더 있지 않나? 뭐 늑대, 늑대 중간 보스 아까 안 잡은 것 같은데? 그냥 지금 몬스터에 둘러싸여서 <laughs> 못 움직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수호자 이거 돌파해야겠네요. 사방에서 몬스터가 너무 나오니까. 아, 스킬을 좀 더 올리고 싶은데. 어, 중간 보스가 너무 안 잡히고 있습니다.
아, 중간 보스 되게 안 죽네요. 어, 저거, 저거 잡았다. 빨리 먹고 제가 몬스터를 이쪽을 한번 뚫어볼게요. 방망이의 힘으로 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어, 외골격 가거복 받고 수호자 돌파시킬게요. 이거 중간 보스 있나? 이거 중간 보스, 중간 보스 여기 있네. 어, 중간 보스 두 마리네? 중간 보스, 늑대 중간 보스 두 마리가 여기 같이 갇혀있네. <laughs> 다른 몬스터에 둘러싸여가지고 못 움직이고 있네요. 여기 갇혀있네. 와, 수호자를 돌파 안 했는데도 안 둘러싸이고 버티네요. 이 중, 중간 보스 있는 거 맞나? 지금 이 데미지 이 숫자 때문에 너무 안 보이네. 아닌데? 어? 중간 보스가 없어졌나? 아, 요 뒤에 있네. 여기 있습니다. 중간 보스. 아, 십오 분 이제 세 번째 보스 나오는데, 아, 중간 보스가 <laughs> 숫자 때문에 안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여기 있는데? 아, 여기, 여기, 여기 머리, <laughs> 입만 보이네요. 와, 방망이 진짜 힘 좋네요. 안 둘러싸입니다. 공격력 받을게요. 어, 중간 보스가, 아, 여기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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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렇게 죽으면 안 나오는데. 자, 마지막 보스는 야인왕은 났습니다. 얘는 뭐 그렇게 안 어려웠던 것 같은데. 야인왕은 약간 소환 자주 하고 뼈 던지고 아마 점프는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점프하네요. 오, 축구공요. 근데 정갈 보스 점프 외에는 범, 점프 범위가, 그러니까 점프 후에 터지는 범위가 좁아서 그렇게 막 무섭진 않네요. 그러니까 야인왕은 이렇게 왕이라서 그런지 이게 쫄병 소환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거 먹고 없애버리고, 어, 파괴자로만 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돌기만 해도. 보스들이 오십육 챕터는 보스들이 안 어렵네요. 그래서 방망이로도 한 번씩 때려주고. 자, 방망이 일단 한 번도 안 죽었으니까 부활도 두 번 있고요. 방망이로 좀 때려야겠네. 방망이 때리고 방망이로 때리고 잡았습니다. 자, 통계 볼게요. 와, 루실 방망이가 피해량 제일 높습니다. 그 다음에 파괴자, 그 다음에 번개순이네요. 총 피해량은 이렇게 됩니다. 자, 오십육 챕터 무기 돌림판으로 돌려서 야구 방망이 나왔는데 오십육 챕터 넘겼습니다. 사용한 아이템은 요렇게 되고요. 기술 부품은 요렇게 사용했습니다. 자, 오늘은 오십육 챕터 이렇게 야구 방망이 넘겼습니다. 다음에는 오십칠 챕터 어렵다고 하는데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그럼 담바 안녕.